내가 원하는 쌍꺼풀 위치에다가 절개를 쭉 해서 확 열어서 쌍꺼풀 라인을 고정시켜주는 거죠. 피부가 많이 처지신 분들, 피부를 추가적으로 좀 잘라줘야 되거든요. 환자분들은 대부분 인아웃 라인 혹은 세미 아웃 라인을 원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환자 본인의 결이랑 적정점을 찾아서 가장 괜찮은 라인을 제가 추천을 해드리죠. 안녕하세요. 아침을 여는 의사 AM성형외과 조영규 원장입니다. 오늘은 인생 첫눈 성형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 합니다. 겨울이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고등학생분들, 이제 대학교 갓 입학하신 분들이 처음으로 이제 눈 수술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심도 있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많이들 알고 있는 쌍꺼풀 수술, 그 다음에 눈매 교정술, 트임 중에서는 앞트임, 그 다음 뒤트임, 그리고 밑트임, 위트임까지 여러 가지 변형들도 나와서 지금 많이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절개법은 말 그대로 절개를 하는 겁니다. 눈두덩이 위에 내가 원하는 쌍꺼풀 위치에다가 절개를 쭉 해서 확 열어서 안쪽에다가 쌍꺼풀 라인을 고정시켜 주는 거죠. 쌍꺼풀이 유착이 좀 더 강해서 덜 풀리고 약간 깊은 쌍꺼풀이 형성되게 됩니다. 매몰법은 간단하게 얘기해서 원하는 쌍꺼풀 위치 라인에다가 구멍만 몇 개 뚫어서 실로 잡아주는 수술이에요. 본인 쌍꺼풀 같이 자연스러운 측면이 있지만 피부가 특히 두껍거나 안검하수가 있거나 많이 처진 분들은 좀 풀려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의 특성에 따라서 갈리게 되겠죠. 우선 피부가 두꺼우신 분들한테 잘 추천이 되겠죠. 두꺼우면 아무래도 매몰법을 했을 때 풀려버릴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두 번째는 피부가 많이 처지신 분들, 이런 경우에는 쌍꺼풀 라인 잡는 거에 더해서 피부를 추가적으로 좀 잘라줘야 되거든요. 잘라주려면 절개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세 번째는 안검하수가 좀 심하신 분들인데요. 안검하수는 눈뜨는 힘이 좀 약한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안검하수가 경하게 있으면 비절개 방법을 통해서 눈매 교정술을 시행할 수도 있지만, 안검하수가 중등도 이상, 확실히 눈뜨는 힘이 약하다 이렇게 하면 절개법을 통해서 안검하수 교정술, 즉 눈매 교정술을 하는 게 추천됩니다. 매몰법은 피부가 좀 얇은 분들, 픽 같은 걸로 라인 잡아봤을 때 잘 나오시는 분들은 그냥 매몰법 하시면 돼요. 편하게. 딱히 절개법, 매몰법이 딱 정확하게 구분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환자의 피부 특성이라든가 눈의 특성에 따라서 상담을 통해서 내 눈이 어떤 상태고 어떤 수술이 필요한지를 정확하게 상담을 받고 수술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환자분들은 대부분 in-out 라인 혹은 세미 아웃 라인을 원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환자 본인의 눈에 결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in 라인이 잘 되고 어떤 분들은 아웃 라인이 잘 돼요. 그 결을 제가 보고 그 결에 따라서 추천을 드리거든요. 환자분들이 본인 결은 잘 모르세요. 제가 직접 봐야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원하는 거랑 제가 잡아본 환자 본인의 결이랑 어느 정도 적정점을 찾아서 가장 괜찮은 라인을 제가 추천을 해드리죠. 그래서 본인이 원한다고 연예인 사진 들고 와서 이 형태로 해주세요 했을 때 똑같이는 나오기는 힘들어요. 하지만 최대한 본인 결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맞춰드리려고 노력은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이제 좋은 선택이죠. 결을 무시하고 완전히 이제 다른 형태의 쌍꺼풀을 했을 때 라인이 예쁘게 나오지 않거든요. 주름이 많이 보인다든지 라인이 좀 꺾여 보인다든지. 그래서 본인 쌍꺼풀 라인의 결을 가장 존중하면서 거기서 어느 정도 변형을 해나가는 게 가장 예쁜 쌍꺼풀을 얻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방향으로 보통 설명을 하는데, 안쪽으로 트는 거를 앞트임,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트는 거를 뒤트임, 그 다음에 좀 아래쪽으로 트는 거를 밑트임, 약간 위쪽을 트는 거를 윗트임이라고 얘기하는데, 윗트임은 좀 앞트임의 한 변형이죠. 밑트임도 약간 뒤트임의 변형인 경우가 많아요. 눈 크기를 얘기할 때는 보통 두 가지 정도가 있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세로 길이입니다. 눈의 세로 길이. 두 번째는 눈의 가로 길이가 되겠죠. 세로 길이는 보통 쌍꺼풀 수술, 그 다음에 눈매 교정술을 통해서 눈의 높낮이를 확장시켜 줄 수 있겠죠. 보통 가로 길이는 눈의 앞트임, 뒤트임을 통해서 눈의 가로 길이를 확장시켜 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케이스에 따라 다르니까 상담을 직접 하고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앞트임 수술을 먼저 말씀드리면, 몽골주름을 제거해서 안쪽으로 확장시키는 게 앞트임이거든요. 몽골주름이 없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우리 대부분 서양인들은 몽골주름이 없어요. 동양인들 중에서도 간혹 몽골주름이 서양인들 같이 아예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앞트임이 안 되겠죠. 뭐 윗트임이든 앞트임이든 다 안 되겠죠. 두 번째는 몽골주름의 형태 문제인데요. 형태가 간혹 이 새 부리 혹은 갈고리 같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많이 꺾여 내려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앞트임을 그냥 일반적인 방식으로 해버리면 모양이 너무 예쁘지 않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되고 하지 않는 편이 좋은 경우가 있어요. 세 번째는 눈물샘이 좀 큰 분들이 있어요. 원래 이제 누어가 큰 데다가 앞트임을 해서 더 이렇게 확장 오픈시켜 버리면 누어가 너무 많이 보여요. 앞트임을 지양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누호는 크지 않더라도 누호 자체가 깊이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분들은 텄을 때 누호가 뭐 많이 보이는 문제는 아닌데 깊으면 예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하지 않는 편이 좋은 경우가 있어요. 뒤트임이 추천되지 않는 경우는 눈에 이 바깥쪽 뼈가 있어요. 이 뼈가 안구 쪽으로 많이 밀착된 분들이 있거든요. 이분들은 어차피 뒤트임을 하더라도 효과 자체가 조금 적어요. 효과가 적으면 많이 추천하지 않겠죠. 두 번째는 돌출눈인데요. 돌출눈이 좀 심하면 뒤트임을 하게 되면 효과가 너무 커져요. 원래 돌출된 데다가 더 돌출되기 때문에 뒤트임을 권유하지 않는 거죠. 세 번째는 함몰눈이에요. 함몰눈은 돌출눈 반대가 되겠죠. 눈이 오히려 너무 뒤쪽으로 꺼져 있어도 뒤트임이 추천되지 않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효과 자체가 크지 않을 뿐더러 이 뒤트임을 할 때 이 눈밑 살이 함몰눈의 경우에는 안구에 딱 밀착을 하지 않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함몰눈이 심한 경우에도 뒤트임이 추천되지는 않습니다. 네 번째는 돌출눈과 조금 연관되는 건데요. 삼백안이 좀 심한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돌출눈인 분들이 보통 삼백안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뒤트임을 하게 되면 약간 삼백안 경향이 돌출눈에 있어서 더 생길 경향이 좀 높기 때문에 삼백안이 좀 심한 경우도 추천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속눈썹 찔림이 심한 분들이 있어요. 속눈썹 중에서도 특히 아래쪽 속눈썹이 이렇게 안쪽으로 좀 말리면서 안구를 좀 찌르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뒤트임하면 찔리는 정도가 초반에 일시적으로라도 약간 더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가 원래부터 심하신 분들은 하지 않는 게 좋겠죠. 자, 눈매 교정 수술은 다른 말로 안검하수 교정술이라고 해요. 그럼 안검하수가 뭐냐? 안검하수는 진짜로 눈 뜨는 힘이 약하신 분들, 눈 뜨는 근육이 있어요. 이 안검하수가 있는 분들에 있어서 눈 뜨는 근육을 위쪽으로 좀 잡아당겨 올리는 수술을 안검하수 교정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다른 말로 눈매 교정 수술이죠. 근데 왜 다른 말로 눈매 교정 수술이라고 했냐 하면, 안검하수 교정술 그러면 뭔가 좀 되게 딱딱한 느낌이 들죠. 안검하수 교정 수술을 이제 미용 분야에서 조금 다른 말로 이제 조금 더 예쁜 이름으로 바꾼 게 눈매 교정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검하수의 정도가 심하면 무조건 절개해야 돼요. 왜냐하면 비절개로는 눈 뜨는 근육을 당길 수 있는 정도가 한계가 있어요. 확실하게 많이 올리고 싶다면 절개 수술을 하는 게 좋아요. 비절개 수술은 처음에 조금 많이 되더라도 재발이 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눈 뜨는 힘이 정상인데 조금 더 크게 하고 싶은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당연히 절개까지 필요 없는 경우도 많겠죠. 왜냐면 조금만 올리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어느 정도 올리냐에 따라서 절개를 할지 비절개를 할지 결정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눈수술 처음 계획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눈수술의 기본 중에 기본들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부터는 조금 더 심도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AM성형외과 조영규 원장이었습니다.